안성시가 운영을 맡긴 민간 위탁사업 기관들이 규정을 어기고 제멋대로 운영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체 감사에서 무려 45건의 부정행위가 적발됐는데요. 자격 요건을 갖추지 않았는데 채용하는 것은 물론 후원금을 부적절하게 지급하는 등 문제가 많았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안성시가 민간에 위탁을 맡긴 한 센터 채용 공고입니다. 사회복지사로 해당 업무 3년 이상 실제 근무 경력자를 찾는다는 공고입니다. 하지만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해 탈락해야 할 4명 중 2명이 면접을 통과해 신규로 채용됐습니다. 안성시는 1억 원 이상의 민간 위탁사업 중 7개 부서와 10개 사업에 대해 특정 감사를 실시한 결과 45건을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사례는 천태만상이었습니다. A센터는 수의 계약을 할 수 없고 조달청에서 구매가 가능한 2천만 원 이상의 차량을 수의 계약으로 구매했습니다. B기관은 선물 세트와 경조사 화환 등을 선물하면서 누가 받는지 대상을 쓰지 않았습니다. 이 기관은 업무 추진비도 적정하지 않게 쓴 반면에 공공요금을 내지 않아 연체료를 발생시키는 등 업무가 소홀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설장의 비위도 감사에 적발됐습니다. C센터장은 직원으로 겸직이 금지된 규정을 어기고 1년 동안 강사로 참여하면서 수당을 받았습니다. 이 센터장은 활동일지도 본인이 작성해 월 50만 원씩 1,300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챙겼습니다. 공무에 필요한 여비에만 쓸 수 있는 예산을 식사비 명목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후원금을 제멋대로 쓰는 경우도 드러났습니다. D센터는 복지사업에 써야 할 후원금을 명절 선물 구입 등으로 1,000만 원이 넘게 사용했습니다. 한 센터장은 후원금으로 개인 차량 주유비로 썼습니다. 안성시는 예산을 잘못 집행한 부분에 대해서는 환수 조치를 하는 한편 민간위탁 기관의 주의와 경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한 민간 위수탁에 대해 보다 철저히 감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간단체만 또 잘못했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관리를 하고 있는 이제 시청도 뭐 잘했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같이 좀 이제 배워나가는 이제 그런 과정을 좀 경험을 하면서 이제 좀 개선하고, 예, 정말 투명하고.
네. 네. 네.
한편 안성시는 자체 감사에 앞서 민간 위탁 관련 부서가 기관 선정 등을 소홀히 해 경기도로부터 기관 경고를 받은 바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